어떤 기준으로 모기 기피제를 사는지 물었습니다.
기피제라고 하면 그냥 사는 것 같아요.
그런 거는 <laughs> 잘 몰라가지고 아이들 위주로 나온 제품 위주로 좀 보고.
모기 기피 효과가 있는 제품을 고르기 위해선 이렇게 의약외품이란 표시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의약외품은 질병의 치료와 예방 목적의 제품으로 식약처가 관리합니다. 이 네 가지 성분 중 하나는 포함돼 있어야 모기 기피 효과가 있다고 인정된 제품입니다. 그런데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이 시중 제품 쉰두 개를 무작위로 골라 분석해보니 절반가량은 이런 성분이 없었습니다. 효과를 보장할 수 없는 겁니다. 심지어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 나온 제품도 있었습니다.
서머 패치나 밴드 제품 보시면 주성분이 주로 시트로넬라 오일인데 안전성 근거라든가 모기 기피 효과가 부족해서.
효과가 보장된 제품이더라도 사용 가능 연령이 정해져 있어 어린이가 쓸 땐 주의사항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.